이 망개라는 스트리머는 연애에 관심이 없을까? 못하는 걸까? 안 하는 걸까? 궁금하시죠? 그게 오늘 밝혀집니다. 못하는 거지.
<laughs>
내년에 신기하게도 망개님이 남자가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.
얘들아, 수고해라.
야, 니들 이거 모르지? 이게 flex다 이러면서 막 이제 망개님이 먹은 걸로 flex를 많이 해버려요.
<laughs>
그러면은 다음 거 아까 예고드렸던 트수와의 케미. 자, 어떤 거부터 보실래요? 본인이 생각하는 트수 vs 트수가 생각하는 본인.
본인이 생각하는 투수 먼저?
아, 오케이. 망개가 생각하는 트수.
응?
자, 과연 그녀는 트수들을 돈주머니로 볼 것인가? 아니면 진짜 시청자로 볼 것인가?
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, 그럼?
자, 보겠습니다. 이번에 좀 다른 위치에서 뽑았어요. 어허, 이럴 수가.
어허.
상처를 많이 받았어요. 칼에, 트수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어.
<laughs>
칼이 꽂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거예요. 망개님이 트수 때문에 방송도 접을 뻔했었어. 어, 어. 망개님이 트수 때문에 돈을 접을, 그러니까 방송을 접을 뻔했어.
<laughs> 음.
원래 망개님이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갖고 트수들한테 그러니까 약간 좀 얘기를 하고 싶었긴 했었어요.
음.
언젠가. 아, 내가 이런 거 이런 거 때문에 한번 이제 너네들한테 상처를 받은 적이 있었다 라는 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하, 아마 한동안 방송을 쉬셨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어.
그러니까 그것 때문에도 있고 본인의 건강이나 이런 것 때문에 한동안 쉬셨던 것 같아. 멘탈 케어 때문에.
음, 아, 맞아요.
그래서 휴식기가 좀 되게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사실 이거는 복합적인 경우긴 한데 개인 사정이 좀 있었어요. 예를 들어서 트수들한테 상처받은 것도 있기는 한데 내 방송이 앞으로 좀 더 이제 진행이 해도 이렇게 해도 될 것인가, 혹은 좀 내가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성이 이건가, 그리고 딜 같은 것도 적당히 좀 들어왔어야 됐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싶었는데 매니저분들이나 다른 분들이 통제 못할 만큼 들어오니까 좀.
음.
자, 여기서 반전이에요, 여러분들. 망개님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상처도 받긴 받았지만 연인 카드예요.
<laughs>
여러분들을 진짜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 그리고 좋은 사람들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
맞아! 나 이제 손주머니로 생각하지 않아.
어, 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약간 망개님은 그거예요.
<laughs>
내가 방송을 이렇게 열심히 해줘서 와주는 트수 한 명 한 명한테 이제 인사는 못 해주지만, 아, 내가 이렇게 방송을 해도 보러 와주는 이제 한 명 한 명이 너무 고맙고 자신을 기억해주는 시청자들이 너무 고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망개님의 방송이 충신들이 많아. 그러니까 좀 고, 고정적으로 보는 분들이 많아요.
어, 그래요? <laughs>
그러니까 다른 방송이 켜지더라도 멀티로 이탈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거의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좀 지켜주기는 해요, 자리를.
어. 음. <laughs>
아무래도 망개님은 그게 복인 것 같아요. 트수들 복은 딱 그거야. 망개님이 이제 트수들로 인해서 상처를 받긴 했지만 나를 오랫동안 지켜봐준 시청자들과 매니저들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망개님이 올해 들어서 되게 좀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, 상태가. 그러니까 좀 올해 들어서 뭔가 이제 트수분들이 본인을 좀 케어해 주려고 하는 것도 있고 선도 잘 지키려고 하고 특히나 매니저분들이 좀 많이 케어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, 본인을.
아, 맞아요. <laughs> 아, 맞아요. 얼마 전에 뽑았거든요.
어.
<laughs>
하지만 아직 방심하기 이릅니다.
투 트수들이 생각하는 망개.
트수들이 생각하는 망개죠. 이제 이제 트수들이 생각하는 망개에 대해서 이제 볼 건데 잠깐만요.
<laughs> 난 넘어갔다. <laughs> 난 넘어갔다. 너무 무서워.
이게 제일 무서운 거죠, 어찌 보면.
완전. <laughs>
음. 트수들이 생각하는 망개님은요, Prince of Discs인데요. 여기 보시면은 분홍색 망토를 입은 왕자가 돈을 들고 있는 모습 보일 거예요.
네.
어, 트수들이 생각하는 망개님은 부끄러움을 잘 타지만 수금할 건 다 수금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보시면은 이, 이 핑크색 망토가 부끄러워한다, 뭐 민망해한다라고 하는데 망개님이 아 이거 하지 마세요라고 해놓고서 수금을 하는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.
음. <laughs>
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트수들이 아 이 사람 돈 벌 줄 아네 하면서 막 이제 이제 도네이션도 꽂고 막 구독도 꽂고 그러는 게 되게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구만. <laughs>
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게 이제 도교 카드로는 이제 천국의 스승이라는 뜻인데 일반 이제 카, 타로 카드에서는 교황 카드예요.
음.
그래서 트수들이 이제 망개님 방송에 입문하려는 사람들인데 트수들끼리 물어봐. 이제 망개님 방송 입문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면은 이제 망개님 시청자분들이 되게 막 열심히 설명해줘. 어, 망개님의 방송은
영업하는구나.
어, 망개님의 방송은 이러이러해서 여, 이런 염소 목소리가 있고 뭐 이제 이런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서 막 이제 영업하는 것도 좀 있고 그리고 약간 트수들이 좀 고민을 해.
<laughs> <laughs>
그러니까 오지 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. 어, 그러니까 막
어, 누구야? <laughs> 어, 장난.
그러니까 영업하시는 분과 오지 마라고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두 가지 파로 나뉘어요.
음.
그러니까 나만 이런 거 할 테니까 너는 이런 거 하지 마라 이런 느낌이지.
아, 그렇구만.
어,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하다고 보시면 되는데, 근데 결국에는 그런 망개님이 미우면서도 귀엽다는 거야.
음.
아 그래 망개 저런 면이 나한테 있어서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다. 그래 망개님 보는 건 이런 맛에 보는 거지 라면서 막 이제 그런 게 보는 사람들이 좀 많다는 거지.
아.
그래도 망개니까 본다라는 게 되게 커요. 방송이.
어, 그건 좋은데 그래도 망개니까 보다.
어.
<laughs>
어, 그, 뭘 해도 그러니까 망, 그래도 망개니까 본다. 예를 들어서 망개님이 히오스를 한다고 해도 볼 사람들이야.
음. <gasps>
충신 테스트에 가깝기는 한데
타로 끝나고 오버워치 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애가, 애가 말은 저렇게 해도 볼 사람들은 본다 이거죠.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트수들은 부끄러워하면서도 돈을 갈취해가는 강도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망개님 방송을 끊지 못하는 그런 매력이 있어서 나는 망개님 방송을 쭉 보겠다라는 의견이 좀 대다수인 것 같아요.
음. 저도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냐고. <laughs> 아닌 척하더니.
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.
<laughs> 젠장.
<laughs> 믿고 있었다고 젠장.
<laughs>
<laughs> 다음은 여러분들이 궁금하고 망개님이 궁금해하셨던 대망의 하이라이트 방송 운입니다.
하이라이트.
망개님 혹시 방송운을 보기 전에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내년 방송에서 해보고 싶은 거라든지 목표가 혹시 있으신가요?
구독자도도 십만 이상으로 보고 있긴 해요. <laughs>
지금 망개님이 보편적인 거잖아요.
에.
어떤 분은 진짜 대놓고 이렇게 질문했어요. 매일매일 치킨 먹고 살 수 있는 방송이 될 수 있을까요?
아, 그것도 좋네요.
라고 질문하신 분도 있어요.
<laughs>
자, 방송운을 보겠습니다.
너무 떨려.
참고로 이거는 유튜브도 어느 정도 포함해서.
음.
자, 봅시다. 우와, 미쳤다.
응?
미쳤다리.
왜, 왜요, 왜요?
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어요.
어, 네.
어? 왜 이렇게 안 기뻐하시지?
어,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. <laughs> 우와!
기뻐하셔야 되는데? 기뻐하셔야 되는데?
우와!
아까 말했던 거 있죠? 본인이 말씀하신 거 뭐였죠? 하고 싶었던 거? 다 읊어보세요.
<laughs> 회사 입사 십만 이상 시청, 그 생방 시청자 늘어났으면 좋겠어.
어, 어, 어. 네, 전부 다 이뤄집니다, 내년에.
와! <laughs> 게이드.
이게 운명의 수레바퀴라서 내년에 예정되어 있어요.
어.
이미 이거는 이 카드만큼 이게 예정되어 있는 일에 대해서 카드를 뽑았다라는 뜻이에요.
어. <laughs>
그리고 Queen of Coins, 또 코인에 관해서 나오죠. 그냥 망개님은 일단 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방송에서의 돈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게 선수들이 알아서 줘요. 그냥 어 내놔 이런 게 아니라 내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만 있어도 짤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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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이 되게 강해요.
<laughs> <laughs> 아.
어 그냥 그냥 이, 이렇게가 아니라 그냥 내가 가만히 이렇게 있는데 막 앞에 갑자기 치킨 전단지가 막 떨어지고 막 쿠폰이 막 떨어지고 막 계속 막 떨어져.
<laughs> 아.
그냥 그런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.
아.
내년에 방송운은 좀 되게 좋다고 보시면 돼요. 다만 조건이 하나 걸려 있어요. 여섯 개의 건 카드인데요. 아까 말했죠. 목표가 있어야 된다고. 본인의 방송 목표가. 그래서 아까 말했죠. 목표가 이루어진다고 했죠.
네.
근데 본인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본인이 노력도 엄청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노력을 많이 해라라는 말이 될 수도 있기는 하지만 본인이 아까 말한 목표가 뭐냐고 제가 물어봤죠.
음.
카드 뽑기 전에.
네.
어, 이 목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
네.
본인이 목표가 있어야 이게 모든 게 이루어지는데 아 귀찮아 방송 안 해 이런 거는 하시면 안 되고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망개님은 운도 타고났고 노력도 타고나셔야 돼요. 운은 타고났어.
음.
노력은 하셔야 돼.
투수가 보기에는 내가 노력 안 하는 걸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
그래서 망개님 타로를 이렇게 받으는데 어, 망개님 혹시 괜찮으셨나요, 타로?
네. 아, 네. 너무 좋았어요.
뭔가 뼈 맞은 것도 있겠고 아닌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음.
네, 생각보다 대체적으로 다 제가 원하는 부분에서는 좋게 나와가지고.
근데 사실 타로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드리는 거는 타로가 모든 답이 아니에요. 저 같은 경우에 답을 알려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드렸을 거예요. 같은 말이 반복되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결정하는 거는 망개님이잖아요. 제가 아니라. 제가 망개님이 아니잖아요. 어찌 보면은.
네네.
모든 걸 결정하는 거는 망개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좋겠다라는 것만 조언을 해드리는 것뿐이지 모든 걸 결정하는 거는 망개님이. 그렇기 때문에 망개님이 좋게 받아들이시면 좋게 받아들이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예요.
그쵸. 음. 네.
요렇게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와.
와! <laughs> 너무 유익한 시간.
자, 그러면은 오늘 유익한 시간 너무 잘 보냈고 내후년엔 성인 염소가 되어 있게
<laughs>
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.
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뵐 수 있다면 뵙겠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안녕.
안녕. 수고하셨어요.